공장은 총 두 개 동입니다. 중간에 이렇게 이음새로 되어 있고요. 자, 이 부분도 임대를 놓습니다. 입구 쪽에서는 공장이 옛날 공장에서 많이 좀 볼품이 없었지만 안에 들어오니까 이 공장은 층고가 한 칠 미터 정도는 되어 보입니다. 여기는 안쪽에 위치한 공장입니다. 지금은 원단 같은 자재가 많이 쌓아져 있습니다. 자, 이쪽이 중간에 이음새 부분이고요. 자, 이 부분은 제가 처음에 영상을 시작했을 때 보여줬던 앞쪽에 있는 공장입니다. 여기는 층고가 뒤쪽만큼 높지는 않습니다. 그래도 육안으로 봤을 때는 최소 이 눈높이, 이 문높이까지는 되니까 약 오 미터 정도는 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.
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공장 임대 물건입니다. 지금 바라보는 이 공장이고요. 오른쪽에 위치한 공장은 아니고 전면에 보이는 공장입니다. 앞쪽에 보시면 이 공장이고 왼쪽에 보시면 이곳이 사무실입니다. 지금 보는 이 공장 뒤쪽에는 또 공장이 한 동 더 있습니다. 공장 두 개 동이 합쳐져서 총 이백 평 임대하는 조건이고요. 앞쪽에 있는 마당은 단독으로 이용할 수는 없고 공동으로 이용하는 마당입니다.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하고요. 임대금액은 보증금 삼천오백만 원에 월 삼백오십만 원, 부가세는 별도입니다. 이 공장에서 동명동호 아이씨까지 차량으로 보면 약 팔 분 정도 거리 내에 갈 수 있고요. 이 차선 도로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대형차도 충분히 들어올 수 있습니다. 단점이라고 하면 전면에 보이는 공장의 층고가 약 사 미터 오십 정도 되어 보입니다. 안쪽으로 들어갔을 때는 한 오 미터, 그 뒤쪽에 있는 공장은 약 육 미터 정도 층고가 나오고요. 입구 쪽에 있는 공장이 과거에 이용하던 공장이어서 지금처럼 층고가 높고 이런 공장을 원하는 사람은 맞지가 않습니다. 이 공장이 위치한 곳은 경북 칠곡군 동명면 금암리라는 곳이고, 공장의 총 대지 면적은 오백육십 평, 건물의 면적은 약 이백 평입니다.
왼쪽 사무동과 오른쪽 공장 그리고 뒤쪽에 공장을 이용하고 있습니다. 건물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와 철골조로 되어 있고요. 건물의 건축 사용 승인은 천구백팔십오 년 팔월 팔일 날 사용 승인이 나와 있습니다. 현재 건물은 공실 상태고요. 전기 수도가 들어와 있고 전면에 보이는 공장의 층고는 약 오 미터, 뒤쪽에 있는 공장의 층고는 약 육 미터에서 최상부는 팔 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. 현장으로 가서 안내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공장은 지금 보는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합니다. 오늘 보러 온 공장입니다. 이 공장의 정보는 나중에 영상 자막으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. 공장이 위치한 곳은 경북 칠곡군 동명면 금암리라는 곳입니다. 건물은 약 이백 평이고요. 보증금 삼천오백에 월 삼백오십만 원, 부가세는 별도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공장의 층고는 옛날에 지은 공장이어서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. 오른쪽 공장이 있고요. 전면에 있는 공장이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앞쪽에 마당을 이용할 수 있고 왼쪽 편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. 공장 내부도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공장은 총 두 개 동입니다. 중간에 이렇게 이음새로 되어 있고요. 자, 이 부분도 임대를 놓습니다. 입구 쪽에서는 공장이 옛날 공장이어서 많이 좀 볼품이 없었지만 안에 들어오니까 이 공장은 층고가 한 칠 미터 정도는 되어 보입니다. 여기는 안쪽에 위치한 공장입니다. 지금은 원단 같은 자재가 많이 쌓아져 있습니다. 자, 이쪽이 중간에 이음새 부분이고요. 자, 이 부분은 제가 처음에 영상을 시작했을 때 보여줬던 앞쪽에 있는 공장입니다. 여기는 층고가 뒤쪽만큼 높지는 않습니다. 그래도 육안으로 봤을 때는 최소 이 눈높이, 이 문높이까지는 되니까 약 오 미터 정도는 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.
전체적으로 한번 공장을 둘러봤고요. 오늘 소개드릴 공장은 앞쪽에 위치한 공장입니다. 마당은 단독으로 이용할 수는 없고요. 같이 이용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여기는 보증금 삼천오백에 월 삼백오십만 원, 부가세는 별도고요. 약 이백 평 정도 임대를 놓습니다. 자, 이상 매물 현장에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